안녕하세요. 지식한줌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시다 보면 이거 뭔가 좀 불합리한 것 아닌가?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그런 소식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집 한 칸 마련하려 해도 아시다시피 내국인인 우리는 온갖 대출 규제에 꽉 막혀 있는데 말이죠. 근데 어떤 외국인은 서울에 100억 원 넘는 집을 뭐 대출 하나 없이 전액 현금으로 샀다는 뉴스가 나와요. 심지어는 그 외국인 집주인이 세입자의 수십억대 전세 보증금을 들고 자기 나라로 그냥 먹튀를 했는데 돈을 돌려받을 길이 막막하다는 이런 충격적인 소식도 들리고요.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이 외국인 부동산 문제하고요. 또 이거랑 맞물려서 불안감이 커지는 입국 규제 완화 문제까지 알기 쉽게 좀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가장 좀 속상한 문제죠. 바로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게 집을 살 때 느끼는 불공정함하고 또 집을 가지고 있을 때 생기는 위험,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집 살 때부터 우리 국민들은 참 쉽지가 않잖아요. 그 집값 대비 얼마까지 빌릴 수 있는지 LTV라고 하죠. 또 소득에 비해서 갚아야 할 돈은 얼마인지, 뭐 DSR 이런 규제 때문에 은행 문턱 넘기가 뭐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에요.
맞습니다. 이게 젊은 분들이나 또 어르신들이나 똑같이 엄청 까다로운 서류 준비하고 또 심사 기다리면서 애태우는 경우가 정말 많죠. 아유, 내 집 마련이 진짜 큰 숙제입니다.
근데 말이죠. 외국인들은 이런 규제에서 좀 자유로운 것 같아요. 본국에서 돈을 가져오거나 아니면 그냥 현금으로 덥석 사버리니까요. 얼마 전에는 그 30대 중국인이 120억짜리 서울 주택을 전부 현금으로 샀다는 기사도 있었잖아요. 와, 120억을 현금으로요. 아, 진짜 대출 때문에 고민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네, 정말 다른 세상 이야기처럼 들리네요. 이러니까 이거 우리 국민만 역차별 아니냐, 뭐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말이죠. 집을 사는 것도 문제지만요. 가지고 있을 때 더 큰 문제가 터지기도 해요. 최근 뉴스를 보면 여러 중국인 집주인들이 세입자들 전세 보증금을 안 돌려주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 버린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렇게 도망간 중국인 집주인들 27명에게서 우리 정부가 아직 돌려받지 못한 돈을 다 합쳐보니까 그 금액이 무려 84억 원이 넘는다는 겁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네, 맞아요. 정말 아찔한 사건이었죠. 그 피해가 고스란히 우리 세입자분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떠안게 된 겁니다. 물론 뭐 주택도시보증공사, HUD라고 하죠. 거기서 세금으로 일부 대신 내주긴 했습니다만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거든요. 진짜 문제는 외국으로 도망간 집주인에게서 돈을 받아내는 게 이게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요.
실제로 회수율이 뭐 2%도 채 안 된다고 해요. 국경을 넘어버리면 법적으로 돈을 받아내기가 매우 복잡하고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참 답답한 노릇이네요, 정말. 근데 왜 이런 일이 자꾸 생길까요? 다른 나라들은 외국인이 자기 나라 집 살 때 좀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나요?
아, 그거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많은 나라들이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를 이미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싱가포르나 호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집을 살 때 아주 높은 세금을 물리거나 아니면 특정 종류의 주택은 아예 못 사게 막기도 하거든요. 네, 물론 뭐 국제관계라던가 투자 유치 같은 다른 고려사항도 있겠습니다만 현재 우리 국민들이 느끼는 아니 왜 우리만 이렇게 규제가 약한가? 왜 우리 재산을 보호해주지 않는가? 하는 그런 불만이 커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특히 이런 상호주의, 그러니까 우리가 대우받은 만큼 상대국 국민을 대우한다는 이 원칙이 잘 안 지켜진다는 지적이 많아요. 우리가 중국 가서 집 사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데 말이죠.
네, 그러네요. 아우, 이렇게 부동산 문제만으로도 걱정이 큰데 요즘엔 또 우리 주변의 안전 문제에 대한 불안감까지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전세 보증금 문제뿐만 아니라 뭐 외국인 관련 마약이나 보이스피싱 범죄 뉴스도 심심치 않게 들리니까요. 그런데 이런 시점에 정부가 중국 단체 관광객에게 그 전자여행 허가 KETA라고 하죠. 이걸 잠시 면제해주기로 해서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KETA라는 게 비자 없이 입국 가능한 나라 국민들이 한국에 오기 전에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신원정보를 등록하고 허가를 받는 시스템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혹시 모를 범죄나 뭐 불법 체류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사전에 한번 걸러내는 최소한의 안전망 역할을 해왔다고 볼 수 있죠. 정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관광객을 많이 유치해서 경제를 좀 활성화하려는 네, 그런 목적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많은 국민들, 안 그래도 흉흉한 소식 때문에 걱정인데 관광 수입 때문에 그나마 있던 안전장치까지 없애는 게 이게 맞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결국은 뭐 돈 버는 경제 문제하고 우리 국민의 안전, 이 둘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하냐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청취자 여러분 중에서도 비슷한 걱정, 네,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핵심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바로 공정함 그리고 국민 안전입니다. 첫째는 우리 국민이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도록 공평한 규칙을 만들어 달라는 것. 이게 중요하고요. 둘째는 뭐 경제적인 이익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지키는 것을 가장 먼저 좀 생각해 달라는 네, 그런 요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들이 특정 국가나 외국인 전체를 막 비난하자는 그런 뜻은 절대 아니고요. 그보다는 공정함의 문제, 그리고 우리 국민의 안전을 어떻게 지킬 거냐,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이 땅에 사는 국민으로서 당연히 정부에 요구할 수 있는 아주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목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지식한줌도 앞으로 이 문제들이 어떻게 개선되어 나가는지 계속 관심 갖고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지식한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